안녕하세요. 미녀쓰에서 미녀를 맡고 있는 정미녀입니다.
네, 저는 <laughs> 스입니다.
스예요. <laughs> 스를 담당하고 있는.
스, 스 담당하고 있는 <laughs> 아사리미사입니다.
저희는 고흥 여기저기를 다니면서 어, 고흥의 여러 가지를 소개해드릴 거예요. 재밌게 봐주세요.
네.
입장료 결제.
그러네.
네.
오십 퍼센트라던데.
아, 이거 입장료 오십 퍼센트도 있네요. 이 신분증 제시자에 한해서 이렇게.
음, 생각보다. 아, 올라오는 거야?
정동주. 아, 이거 재밌겠는데.
오, 진짜?
추천이 어, 정글 어그 어디 있다.
뭐 시간이 아니고 지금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야?
아, 어, 아마 그럴걸요?
오, 아쉽다.
어, 여기 이것도 있어요. 옥의 전망대.
삼 층에?
네. 여기 보면 우주도서관 홍보 조리사도
어, 맞아.
망원경 두 대가 있다.
바꿨어. 아, 그냥 가는 거야? 칠 층, 칠 층.
우리는 회전 전망대. 어, 커피 냄새 난다.
봐봐. 지금은 우리가 어디더라? 지금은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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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아네.
어, 이 집, 남현 집트랙도 있어요? 여기 짚라인도 있어요? 뭐야?
<laughs> 모른대.
아니, 이제 만들어질 거라는 건가? 집트랙이면, 아, 짚라인이 아니라 그냥 놀게 좀 돼 있는 그건가 보다.
응. 요, 여기 그 나라도 그 평양성 이렇게 여기.
와우. 엄청 머네. 촬영해도 되는지 물어봐야 되겠다.
네.
여기가 나. 여기가 나. 아, 우리, 우리는 저쪽에 같이 앉아야 되는 거야?
네, 우리 같이
아, 근데 이렇게 둘이 앉으면 이렇게 바깥에가 보이고. 아, 똑같나?
이렇게 앉을까요?
이렇게?
오, 삼치의 머리? 반짝반짝.
그러네? 나라도 한? 음. 예, 그런 데가 있구나.
예전부터 삼치로 유명했대. 어, 삼치 회 맛있겠다. 삼치 구이도 난 진짜 좋아하는데.
음, 맛있어. 부드러워.
맞아, 맞아. 편백 치유의 숲 여기 진짜 좋잖아요. 잘 해놨어요.
근데 여기, 여기 가는 길이 더 긴가민가 길이 가잖아.
응. 아, 맞아.
가봤어요?
갑자기 저짝으로 와 이렇게. 근데 길 되게 잘 닦여 있잖아요.
어. 그런가 몰라. 아니, 차로 갔는데, 차로. 주차장, 주차장, 주차할 때까지.
아, 맞아, 맞아. 근데 여기 되게 잘 돼 있어. 아, 어, 집트랙 있네.
음. 어디?
남열 집트랙은 천오백삼십 미터로 해상 방울 코스로 이거 당연히 해야죠. 이거 당연히 해야죠, 이거. 나, 나 되게 무서워하긴 하는데 되게 재밌는 영상 나올 것 같지 않아요?
음, 영상은 재밌겠다.
예.
자유를 만끽해보시오.
자, 내가 그쪽을 봐볼게요.
이렇게 봐.
오, 어? 풀만 보여.
이, 입만 보여.
<laughs> 뭐야?
와우. 저쪽에 보지 말아야지. 이쪽에 봐야지. 어디 봐.
아, 저 독도를 한번.
독도는 그쪽 아니거든.
<laughs> 아, 저거 독도 같은데.
저기는 남쪽이 독도는 동쪽인데.
<laughs>
연바위, 저기 연바위.
어... 아, 우리가 갈 라멜리.
어, 여기 보입니다.
우리가 갈 라멜리가 보여요. 저기 서핑하고 있어요.
어, 많이 있다. 아까 보.
여기 색종이 있으니까 조심.
응, 응.
봤어.
오케이. 좋다.
음, 좋네요.
음, 너무 좋아.
뭔가 휴양 같은 느낌.
음.
이거 너무 귀엽다. 너 치즈냥이구나. 너 치즈냥이구나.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laughs>